자, 쿠폰 많이 많이 주세요. 사랑해요.
자, 그러면 결승전입니다. 전영남 대 방상현의 경기. 이거 삼 판 이 선승제거든요. 단판이 아닙니다. 첫 번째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로지텍 G와 함께합니다. 키보드 배틀 오픈리그 대망의 결승전 전영남 대 방상현의 첫 번째 경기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채팅창에서도 어, 박정무 그룹장에게 초콜릿 좀 줘라, 아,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때쯤 되면 체력이 굉장히 빨리빨리 떨어집니다.
아, 네, 그렇더라고요.
예.
근데 지금 뭐 물 마셔가지고 괜찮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사실 어, 이 경기에 지금까지 올라온 내용만 놓고 봤을 때는 그 이전에 얼마나 이 방배우 선수가 유명한지 알고 있습니다만 전영남의 기술도 만만치가 않거든요.
네.
맞습니다. 사실 어, 복병이라고 하죠. 어, 정말 한 경기 한 경기 할 때마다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처음에는 어, 역습만 하는 그런 템포를 좀 보여줬다면 지금은 역습 또는 박스 안으로 들어가는 선수에게 타이밍까지.
오!
이거 온사이드인 것 같아요.
어. 어.
자, 방상현!
방배우 골!
아. 어. 와.
시작부터 방상현이 먼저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일 대 영 방상현.
아, 이게 정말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초반에 저런 실수들이 많이 나옵니다. 전영남 입장에서는 어, 라인을 빠르게 끌려, 끌어올려서 투톱의 역습을 좀 방지하겠다라는 좀 의도였는데
예.
네.
옵사이드 트랩을 좀 빠르게 쓰, 아, 늦게 쓰면서 어, 상대에게 어, 실점을 허용을 했죠.
네. 아, 근데 이 전영남 선수의 지금까지의 모습은 실점하면 더 넣으면 되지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 그건 맞긴 합니다.
예. 네.
어쨌든 뒷공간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좀 지켜보면 되죠.
그죠?
왜냐하면 어, 그런 말이 있어요. 초반에 일 대 영은 영 대 영과 같다.
아하.
어, 심리적으로 금방 따라갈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지켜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만회할 수 있을 만한 시간이 많다는 거죠.
그렇죠. 자, 하지만 네, 방상현 입장에선 파이브백 형태이기 때문에 어, 수비는 자신이 있으니 어, 내가 하는 공격을 그대로 살려서 어, 이 대 영, 삼 대 영으로 격차를 벌리는 것도 나쁘지 않죠.
자, 다시 한번. 방금 같은 거 도는 거는 패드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저게 진짜 손이 엄청 빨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네. 어, 저런 플레이는 진짜 네. 신기하네요.
그 지금 그 저 패드가 아니라 키보드를 만지는 저 방상현 선수의 손놀림이 막 악기 다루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저 마치
아, 저는 영상 찍어가지고 보고 싶어요, 진짜.
예.
그 피아노 연주를 하는 듯한.
네.
맞아요.
네.
자, 이번에 슈팅이 옆쪽으로 약간 빠졌습니다. 저 전영남 선수의 목장갑이 여기까지 오게 만들었던 그 장갑이거든요.
그렇죠.
네.
전영남, 밀리탕, 그리고 발락.
자, 지금 어, 방상현 선수의 제가 손을 유독 보고 있는데 수비를 할 때 어, 선수와 같이 보니까 가는 척하면서 압박하는 척을 많이 해주네요.
아, 예.
예.
아.
그렇게 되면 결국은 사, 어, 자 이거 볼게요.
이거 또 들어왔어요.
자, 다시 한번!
박주영!
자, 저런 식으로 수비를 하게 되면 어떤 상대방의 느낌을 받냐면 압박을 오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어,
음.
아,
그래서 결론적으로 나는 나가진 않지만 나가는 척만 하다 보니 어, 상대방의 압박감을 좀 받게 되는 그런 수비 방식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어떻게 보면 약간의 속임수를 통해서 선수를 다 상대 선수를 견제를 잘해주는 거네요.
그렇죠.
예. 어, 그런데 전영남도 이번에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미스예요. 이건 실수죠.
아 미스가 나왔네요. 네.
자, 가운데가 스위퍼가 있기 때문에 어, 기존의 포백 상대를 할 때처럼 투톱이 그렇게 좁게 뛰어주지 않을 겁니다.
네.
피해서 넓게 뛰기 때문에 어, 전영남 선수 입장에선 좀 답답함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역습이 안 되니까요.
자, 방상현이 점유율을 굉장히 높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방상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수비 움직임을 미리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예.
예. 수비 올리는 패턴을 보고 볼을 이렇게 돌리는 게 어 되게 능숙하시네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상대 플레이 스타일을 좀 파악을 좀 잘하는 거죠.
네 네. 네네 네.
자, 어떤 루트로? 자, 바로 한번 때려봤습니다.
오. 직접 슈팅을 한번 시도를 해봤었던 방상현이고요. 전영남.
아, 많이 답답해 보여요. 지금 어, 가운데 방상현 선수의 선수가 훨씬 더 많다 보니까 전영남 선수의 투톱들이 미드진까지 내려와서 공을 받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어떻게 보면 실제 축구에서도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답답하니까 내려올 수밖에 없죠.
내려오는 거죠.
예.
네.
근데 그러면 또 전방에 선수가 없어지게 되고.
그렇죠. 아, 정교하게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으니 좀 크게 크게 가보려고 하는데 그것 또한 좀 막아내고 있습니다.
아.
방상현.
자, 다시 방상현이
자, 힐 플릭 계속해서 섞어주고 팬텀
좁은 데까지 왔죠. 박주영!
주고받고 제트디!
아.
목장갑이 다시 한번 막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방상현의 파상 공세를 아, 전영남이 예, 좀 고전하고 있는 느낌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방상현 선수의 여유가 느껴지는 게 한 루트로 지금 하지 않고 있어요.
네.
측면과 가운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다른 이런저런 스킬을 섞어가면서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겠죠?
자, 여기서 아, 자, 전반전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전영남 선수가 나름 분전을 했습니다만 방상현의 주도권을 아, 전영남 선수가 뺏어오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어, 주도권까지 어, 방상현 선수가 가져가고 있다 보니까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저는 전영남 입장에선 지금부터 해야 될 어, 공격 스타일은 조금 더 주도권도 가져가고 나만의 템포를 좀 살리는 게 좀 중요합니다. 너무 스루패스 한 명만 지금 노리는 게 아닌가 싶네요.
네. 그리고 지동원의 슈팅. 어, 그룹장님이 말씀해 주셨지만 이 방상현의 이 공격 패턴이 상대 수비의 흐름을 읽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사실 결승 같은 경우에는 삼 판 이 선승이기 때문에 사실 이 경기 지더라도 나머지 두 경기 이기면 되긴 하거든요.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좀 더 여유를 좀 갖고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예.
네.
맞습니다. 옆에 다시 또 응원을 해주러 왔거든요.
어, 따님이
예, 지금 옆에서 또 아빠를 응원하기 위해서 왔는데 한 골이기 때문에 몰라요.
네.
그렇습니다.
아, 파울?
아, 지금 채팅창에서 아빠 저, 아, 저런 거 자제해 주시고요. <laughs> 예.
<laughs>
네. 가운데
어, 자, 살짝 미스가 난 것 같고.
아. 네.
전영남.
오, 자, 지금 좋아요.
그래도 한번 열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모처럼 왔습니다. 아,
아.
네, 방상현이 수비도 좀 굉장히 좀 완성도 있는 수비를 보여줍니다.
그쵸.
네.
맞습니다. 지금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있죠. 앞서 나가고 있기, 있기 때문에 빠르게 압박을 가해서 뺏어나고 있습니다.
예.
오, 자, 이거 온사이드가 아, 옵사이드.
그래도 밀고 들어왔죠?
옵사이드.
옵사이드네요. 옵사이드기가 먼저 올라갔습니다. 손을 풀고 있는 방상현인데요.
아, 간발의 차.
네.
예. 프리킥을 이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대 좀 답답하다면 사실 어, 전영남 선수 입장에선 어, 선수 교체도 빠르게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물론 삼 판 이 선이긴 합니다만 다음 경기까지 분명히 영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 템포나 경기력 운영에서는 좀 많이 밀리는 이때 어, 좀 리프레시를 해보는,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
음. 자, 여기서 지금 박준호 해설위원이 말씀해 주신 부분이 좀 잘 적용이 돼야 될 텐데.
네. 계속해서 지금 어, 가운데 미드필더가 많이 없어요. 더블 볼란치 두 명과 공격 두 명과 윙어 두 명이기 때문에 중원에서 힘을 실어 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공격수가 계속해서 내려오는 모습이 보이죠. 어?
어?
밀고 수 있죠?
자, 이런 거!
아.
아,
방상현이 딱 먼저 어깨 놓고 수비하면서 공 가져갑니다.
그쵸. 서 있어요, 사실.
예.
자, 또 전면 특허 손흥민에게
그리고 뒷공간 손흥민에게 침투!
아.
왔고!
쿠르투아가 막네요.
예.
네.
목장갑이 한 진짜 두세 골 이상 막아줍니다.
네, 네. 네.
자, 주고 드리블을 이어나갈 가능성이 크죠. 이씨로 당겨주면서 자, 방향키 드리블, heel flick.
와. 유비. 손흥민 골!
와.
아!
스코어
방상현!
네.
이 대 영을 만드는 방상현입니다.
확실히 방상현 선수 여유가 있네요. 여유가 있어요.
예.
네.
저기서 저거 heel flick이 성공한 뒤로는 골을 성공을 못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딱 전면 특허.
예. 저 패턴은 알고도 못 막는 느낌이거든요.
그렇죠. 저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heel flick이지 않습니까?
예.
저게 어, 정말 사용을 하게 되면 두 명까지도 바보로 만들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어, 저 티어에 계신 분들도 정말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게 어, 좋은 그런 command입니다.
아하. 아.
어렵지도 않아요.
예.
시프트 뒤 앞입니다.
네.
정말 간단하죠?
이런 거는 좀 다 또 팁을 주셨, 주셨으니까 좀 많이 쓰면 굉장히 뭐 유료, 유효한 개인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 누적 득점 랭킹이 지금 열한 골이에요.
아, 열한 골 오십오만 원.
오십오만 원입니다.
와, 진짜 엄청나시네요.
와,
이제 경기당 득점이 어, 뭐 세 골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뭐 여기서 또 늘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손흥민.
방상현. 어,
손흥민. 아, 전영남이 수비를 하는데 애를 먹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다 내려놓긴 했는데 측면이 또 없고 또 측면 막으러 가니까 가운데가 들어오고 방상현 선수가 지금 여러 가지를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전영남도 호나우두와 호날두를 통해서 뭔가 해보려고 합니다만. 자, 이렇게 경기 종료. 스코어 이 대 영. 키보드 배틀 오픈리그 결승전 첫 번째 맞대결, 첫 번째 경기에서는 방상현이 이 대 영으로 승리하는 데 성공합니다. 아, 첫 번째 경기만 놓고 봤을 때 전영남 선수가 아, 이 두 번째 경기를 앞두고 생각이 좀 많아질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어, 기존에 있던 선수들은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무기 어, 투톱을 이용한 침투를 좀 하면 먹혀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안 됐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 과연 어, 전영남 선수가 plan B와 C가 있다면 어, 가동을 시켜서 좀 성공을 시켜야 좀 잘 풀어나가서 삼 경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럴 땐 좀 어떻게 보셨나요?
아, 저는 역시 방 선수가 큰 경기에 되게 강하신 것 같아요.
아하.
여유가 있으시고, 네.
예.
근데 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긴장이 좀 처음에 좀 긴장하신 듯한 느낌이 들었었고 중반 이후부터 약간 긴장이 풀리시는 것 같긴 했었는데 아, 생각대로 약간 플레이가 좀 약간 되지 않았던
네.
썼던 예.
그런 느낌이, 네네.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네.
쉽지가 않죠.
네.
예, 그렇습니다. 자, 저희 스쿼드 변화를 체크를 했는데 두 선수 다 별다른 변화가 없다고 합니다.
음.
그럼 두 번째 경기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경기에서 방상현이 이기면 우승자가 되고요. 전영남이 이기면 이거 경기를 원점으로 돌리는 건데, 그럼 전영남 선수가 어떻게 하면 조금 이 방상현을 풀어낼 수 있을지 어, 박준효 해설위원이 살짝 팁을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전 사실 어, 딱 한 가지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
왜냐하면 방상현 선수가 너무 수비를 지금 완벽하게 해내고 있기 때문에 딱 한 가지는 중거리밖에 없다.
예. 아, 중거리다.
음.
네, 파이브백 전형이기도 하고 수비가 너무 좋기 때문에 압박이 좋기 때문에 붙기 전에 때리는 게 유일한 수가 아닐까 아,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바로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도 좀 좋을 것 같긴 하네요.
그렇습니다. 어, 근데 이거는 굉장히 좋은 이야기이신데, 예, 아주 좀 전곡을 찌르는 그 얘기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딸이 또 응원을 해주네요.
예.
네.
아까 이제 또 채팅창을 보니까 그 어, 따님이 와서 훈수를 두는 게 아니냐.
<laughs>
<laughs> 사실 모든 게임은 훈수가 예 있거든요.
어, 그쵸.
그쵸.
오!
우와!
어.
여기서 슈팅을 때리네요.
오! 자, 세컨 볼!
살렸어요! 골!
아.
방상현!
아.
방상현이 시작하자마자 얼마 되지 않아서 첫 번째 골을 또 뽑아냅니다. 일 대 영 방상현.
자, 일단 여기서 세컨 볼이 너무 좋게 흘러줬고, 아, 이 마무리를 디디로 게이지를 많이 채워서 빠르고 낮게 한 게, 아, 판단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예. 아, 방상현 선수가 잘하네요.
어, 지금 방금 제가 화면을 살짝 봤는데
네.
네.
따님 분께서 어, 전영남 선수의 어깨를 세게 쳤습니다.
<laughs> 예.
잘 좀 해봐 라고 하지 않았을까.
<laughs>
어. 훈수를 둔 게 맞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어, 그리고 맞아요.
네.
네.
예. 이렇게밖에 못해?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laughs>
자, 방상현 지금 열두 골입니다.
네. 열두 골에 아 첫 경기하고 너무 약간 뭐 첫 골이 나온 시점 시간도 되게 비슷했던 것
와.
그죠?
같아요. 네.
그 초반에 이렇게 골을 넣으면 사실 이제 뒤지고 있는 전영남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경기 어렵거든요.
네. 그쵸. 네네.
그죠. 사실 첫 경기면 뭐 그런만 하다고 치지만 두 번째 경기까지 초반에 실점을 하게 되면 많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 좋아요.
왼쪽에 이으뜸을 이용해서 방상현이 다시 한번 공격을 합니다.
자, 팬텀.
어, 그래도 이번엔 발락을 통해서 막았어요.
자, 전방 압박 빠르게 어, 했으나 좀 풀어나갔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가줘야 됩니다.
예.
아,
아, 저는 그 방상현 선수가 이 첫 번째 경기에서 여섯 골을 넣었잖아요.
네.
공격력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경기를 보면 볼수록 중앙과 수비 쪽에서의 단단함이 굉장히 좋네요.
맞습니다. 어, 생각보다 어, 첫 경기에서 이제 여섯 골의 임팩트가 너무 강해서 그렇지 이 선수는
네.
음.
수비 밸런스, 공수 밸런스가 너무 좋은 선수이기도 하죠.
예.
많이 여유가 생겼어요. 어, 이 기존에는 어, 자 이거 템포 한번 아,
그렇죠.
아.
다 잊고 있습니다.
결국에 좋은 티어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룹장님도 이제 수비에 대한 생각도 안 하실 수가 없잖아요.
아 네. 수비가 진짜 중요하죠.
예.
네. 수비가 거의 한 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 같긴 해요.
맞아요.
네.
그 뭐 이 키보드 배틀 굉장히 많은 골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실제 축구에서도 득점은 팬을 불러오고 수비는 트로피를 가져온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
네.
아, 맞습니다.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네.
실제로 뭐 지금 토트넘이 뭐 나중에 가봐야 알겠지만 어, 정말 단단한 수비로 신승을 하고 있잖아요.
이 세 경기 무실점이에요.
네.
어, 자 지금도 중앙을 통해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힐 플릭 또 나왔죠. 손흥민으로 시작하면 뭔가 또 나와요. 더블 heel flick 제트스.
손흥민, 박주영 골키퍼 세이브.
아 오늘 목장갑의 힘을 진짜 많이 보네요.
어, 대단합니다.
네.
예. 쿠르투아 플러스 목장갑 엄청난 세이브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저게 진짜 실제로 껴보면 까끌까끌해서 어, 공 걷어내기 딱 좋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예.
네. 자, 딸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수비 너무 좋아요. 커서 큐 수비 붙여놓고 커서로 뒷공간 막아주고 정석 수비.
가운데 왼쪽 다시 이으뜸. 가운데 황현수, 오른쪽 김태환. 이번엔 패스. 오!
오!
오, 지금 오히려 전영남 선수가 수비하다가 당황한 느낌이었어요.
네.
자, 지금 많이 없어요. 지금 가야 돼요.
어 찬스.
지금 가야 돼요. 전영남 따님이 지켜보고 있어요.
기회예요.
전영남!
아아.
아!
아! 그 그리고 캠이
아,
아.
꺼졌습니다.
아 혼나고 있는 게 아닌가.
<laughs> 예, 예.
네. 아빠 잠깐 캠 좀 꺼봐. 어, 약간 네.
아, 예. 다시 켜졌습니다.
어,
<laughs>
네.
다시 아 다행이네요. 괜찮아 보입니다.
손흥민. 방상현 공수 전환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르고요.
자, 한번 찬스 내주면 상대에게도 가거든요.
이으뜸이죠. 접었죠.
오! 자, 옵사이드.
아 오 보
자, 박주영 선수가 잡았을 때 오프사이드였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득점이 빠르게 나온 이후에 전영남 선수의 공격 기회를 이 방상현 선수가 잘 막아내면서 경기의 흐름은 쭉 같은 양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방금 전에 나왔던 그런 찬스가 계속해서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방상현 선수가 수비를 조금 더 끌어올리면서 공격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네,
그걸 또 이끌어내는 게 전영남 선수의 숙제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또 채팅창에서 그런 얘기도 있네요. 뭐 경기는 저도 귀여운 딸을 보니까 전영남이 승리한 거나 마찬가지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 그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하지만 아, 따님에게 혼날 수는 있습니다.
네. <laughs> 어, 사실 근데 어, 딸의, 딸의 입장에서도 어, 아버지가 이런 대회에서 준우승한 것도 사실 정말 대단한 거기 때문에.
아, 그럼요.
엄청나죠.
예.
네.
아,
아, 저희 얘기가
아.
방상현.
떨어지기가 무섭게 아, 두 번째 골이 났고요.
얘기 나오자마자 아.
방상현이 아, 무는 세리머니.
네, 자비 없어요.
예, 본인의 큰 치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전영남 선수는 아, 약간의 씁쓸한 웃음.
네.
네. 강력합니다.
네, 정말 그 찬스를 잘 놓치질 않네요.
네. 왜 이 자리까지 왔는지를 결승전에서도 보여주고요.
네.
열세 골입니다.
어, 지금 채팅창에서 어, 방배우 어, 따님이 보고 있는데 그거 너무한 거 아니요?
어, 눈치 없냐?
아.
어, 눈치 없냐?
예.
<laughs>
네.
라고 하시는데 또 승부의 세계는 어, 또 냉정한 거니까. 아, 그러면 제가 이런 말씀을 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렇죠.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아는 게 어, 방상현 선수가 어, 에어컨을 마음대로 틀지 못해요.
어, 왜 그렇죠?
아 왜요?
어, 이제 에어컨비가 좀 많이 나오면 어, 생활에 좀 지장이 있기 때문에 에어컨을 좀 아껴서 틀, 틀 정도로 자취가 조금 어, 어, 쉽지 않습니다.
아. 아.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우승을 해서 어, 물론 지금 날씨가 좀 선선해지긴 했습니다만 그러면 보일러 값이라도
예. 아, 어, 예.
아.
예, 어, 또 벌어가야 되는 게 또 승부의 세계 아니겠습니까?
좋아요.
아, 방상현!
아.
자, 방상현 선수가 에, 두 번째 경기에서는 본인의 공격력을 마음껏 뽐내고 있습니다.
세 골.
지금 이 타놓은 이 상금을 잘 모아서 또 방금 말씀해 주신 대로 또 중요한 순간에 요기할 때 쓰면 되거든요.
아, 그렇죠. 그리고 방금 또 저런 슈팅 각도가 아, 요즘에 또 많이 들어가는 각도 중에 하나입니다.
예.
아, 무각슛이라고 그러는데 키퍼 실제로 얼굴 보고 세게 차는 그런 슈팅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 슈팅도 실제로 피파 온라인 포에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방금 저 각도에서는 그냥 어, 게이지는 조금 세게 채우지만 어, 각도를 그냥 밑방향 키만 눌러줘도 저런 슈팅이 가능하다는 거 키, 키보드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어, 요, 요런 슈팅 팁도 이제 그룹장님 좀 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정말 많이 좀 배웠습니다. 저 아 네.
이 그 실제로 각도 없을 때
그렇습니다.
네.
네.
뭐 아구에로 선수도 그렇고 어, 골키퍼 머리 위로 때리는 슈팅 실제로 많이 하잖아요.
아, 그렇죠.
네. 저는 그때 항상 그 세컨 찬스만 노리고 슈팅을 하는 감이 있었었는데 네네네.
아, 디디슛. 자, 이번에 직접 또, 어, 또 박준효 선수가 다시 한번 이 팁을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이러면 어, 현실적으로 이 경기를 뒤집어, 뒤집어내는 건 사실 좀 어려워졌거든요.
그렇죠.
그렇다 하더라도 전영남 선수가 한 골을 또 넣으면서 만회하는 것도 중요해요.
어 지금 한 골 아.
그렇죠.
이거거든요. 이거는 중요합니다.
들어갔습니다. 아 네.
자, 칠십 분이라서 아직 모릅니다.
네. 자, 이 마지막에 어, 희망의 불씨를 살짝 켜놓은 전영남 선수고요.
그렇죠. 이대로 물러날 수 없죠.
그렇죠.
일단 방배우, 아, 방상현 선수 입장에서도 굳이 물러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득점을 이끌어내면 끝까지 몰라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처럼요.
그 여기서도 몰라요.
어.
전영남!
몰라요.
아.
아, 이거 들어갔으면 정말 몰랐거든요.
맞습니다.
네.
아, 근데 키컨으로 키퍼 컨트롤 그것도 끊어내버리네요.
네.
자, 마르세유.
아, 예.
아, 지금 흐름은 좋아요. 계속해서 지금 끌어오고 있습니다. 자, 바로 가지고
자, 이 전영남 선수가 만약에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야 한다면 돌릴 수 있을 이 희망을 살리려면 이 타임, 이 공격 기회에 골이 들어가야 돼요.
네.
지금 이 타이밍이죠.
들어가야 돼요.
아.
그러나 그러나 방상현의 수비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자, 세컨 볼 일단 받아요. 자, 에이에스로 잘 끌어냈고 다시 주고
굴리트, 호날두
아.
호날두!
아.
마지막 골키퍼 세이브. 돌아서면서 슈팅이 좋았지만 이범영도 예 굉장히 좋거든요.
네. 아, 신장이 좋아서.
네. 손이 쫙 나가네요.
그렇죠.
네.
이범영 선수가 백구십구 센티미터의 신장인데 실제로 이범영 선수와 제가 그 풋살을 중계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네.
한 골도 안 먹혔습니다.
아,
그러니까 풋살 골대 앞에 있으니까 아예 공간이 없어요.
아, 그래요? 아.
그쵸. 너무 크니까요.
예. 자, 이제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타이밍에서 한, 한 골이 좀 나와야 되는데.
예.
어?
자, 오프사이드.
자, 깃발이 먼저 올라가 있었죠. 첫 번째 세트에서는 방상현이 이 대 영으로 전영남 선수에게 승리를 했는데 아, 두 번째 경기에서 진, 지금 스코어는 이제 삼 대 일.
자, 이것도 온사인 거, 온사이드인 것
그리고 한 골
아.
같습니다.
더 들어갑니다. 아, 전영남 선수가 예, 아, 요 득점은 그리고 요 실점은 아, 이제 경기가 끝났나 보다라고 좀 예, 웃음을 짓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뭐 열심히 달려왔으니까요.
그럼요.
이틀 동안.
예. 그리고 방상현 선수는 해맑은 웃음 예, 보여주고 있고요. 열다섯 골이에요.
와, 열다섯 골,
와, 칠십오만.
와,
칠십오만 원.
와, 진짜 엄청나시네요.
예, 대단합니다. 스코어는 사 대 일이 됐고요.
아, 지금도 엄청 열, 여유 있으세요.
어, 안 끝나나요?
네.
마지막까지?
자, 이렇게 경기 종료됐습니다. 두 번째 세트 스코어는 사 대 일. 일 세트도 이 대 영 승리, 이 세트도 사 대 일 승리. 여섯 골을 결승전에만 몰아쳐 넣으면서 이번 대회 우승자 방상현 선수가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자, 그러면 초대 우승자죠. 방상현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상현 선수.
아, 네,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우승 축하드립니다.
아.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상대분 너무 고생하셨고, 그다음에 또 제가 이 대회를 나갈 수 있게 된 거는 사실 다 시청자분들 덕분이거든요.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부모님이랑 형이 또 제 응원을 많이 해줬거든요. 예.
아, 예.
친구들까지 다 너무 감사, 감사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번을 계기로 앞으로도 더 좋은 대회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상금 어떻게 쓰고 싶으세요?
어, 상금은 일단은 형이 자꾸 핸드폰을 바꿔달라 그래가지고.
<laughs>
<laughs>
아니, 아침에 핸드폰 바꿔달라고 저 자고 있는데 제 팔을 주무르고 있는 거예요.
아, 바꿔주실 건가요?
<laughs> 아, 그래. 근데 뭐 형이 좋은 거면 저도 좋은 거니까
야. 아, 그리고 그, 그 개인 방송에서도 많이 언급하셨던 것처럼 이제 뭐 날씨가 선선해져서 에어컨을 이제 틀 일은 없지만 어, 나중에 좀 당당하게 날이 많이 추워지면 이제 보일러도 좀 당당하게 틀어도 되지 않을까요?
선물 한번 할 생각입니다. 어, 뭐 사실 부모님이 여태까지 틀어준 걸로 생각을 하면 한 일도 부족하겠지만 맛있는 저녁 하나 대접하고 어, 그 다음에 좀 보일러 뜨끈하게 쓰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laughs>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그룹장님도 한마디 하시죠.
아, 네. 우선 방상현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제가 손목을 보니까
아, 네.
어, 네.
손목 보호대 차고 계셨더라고요.
맞아요.
연습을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손목 아프신 건 아닌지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어. 예. 자, 그러면 이 어쨌든 우리가 키보드 배틀이었잖아요. 로지텍 키보드 쓰면서 좀 이 도움이 되셨는지 그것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사실 이 로지텍 키보드가 키감이나 키 입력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좋거든요.
네.
근데 이제 축을 이제 청축으로 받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갈축을 사용을 해가지고 그래서 약간의 손가락 뻐근함을 좀 느낄 수는 있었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키보드를 구매하신다면 적축, 갈축 이렇게 청축까지 여러 방면으로 생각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아하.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키보드 플레이 또 유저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키보드 유저분들 굉장히 게임하시느라 힘드시고 어, 고된 날이 고된 하루하루 고되실 텐데요. 어, 정무 형님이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직접 이렇게 <laughs> 얘기도 많이 들어주시고 하셨으니까 어, 아마 앞으로 좋은 소식, 뭐 키보드에 대한 간담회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뿐사뿐하게 좀 해봅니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야.
아, 와, 진짜 압도적이네요.
대단합니다.
네.
예, 방상현 선수가 우승을 하면서 이 누적 득점 랭킹까지 쭉 잡아가면서 어, 어떻게 보면 어, 모든 것을 다 가져간 그런 대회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진짜 엄청나시네요.
네, 자, 방상현의 우승 그리고 어, 열다섯 골을 몰아치면서 칠십오만 원의 이 누적 캐시까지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피파온라인 포 키보드 슈챔, 피파하는 상인이 티비 Now! 지금 구독하세요.